야, 이게 요번에 새로 가져온 그거야? 야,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잘라야 되나? 잘라니까 잠깐만.
아니, 이렇게 큰 거였어?
근데 이쁜데? 근데?
되게 이쁘다 근데.
괜찮아.
야, 근데 엄청 크다. 너 서봐. <laughs> 잠깐만. 이거 들고 서봐 이렇게. <laughs> 야, 엄청 크네 이거 하나가. 나 이렇게 큰 줄 몰랐는데?
이거 DP하기 좋을 것 같은데?
그러게. 되게 괜찮다.
이뻐. 괜찮네.
이번에
부담스러우면 자르면 자르거나 포기면 되지 뭐.
새로 가져왔습니다. 우와. 아, 봐봐. 이거 가지고 포즈 좀 취해봐.
뭐라고?
이거 가지고 포즈 좀 취해. <laughs>
포지션. 겨울 남자야.
아, 되게 크다.
겨울 남자.
아, 겨울 거고 다른 색깔도 좀 꺼내볼까?
이게 그레이.
그레이야? 야, 근데 이게 사이즈가 생각보다 되게 큽니다 이거.
아니 개별 가입 포장이 좀 비싸긴. 아이씨.
우와.
아이씨, 이것도 그레이.
왜 이렇게 크지? 자, 요거는 뭐지? 무슨 거지? 아,
퍼플.
이거는
아, 수련계네.
보라색.
화이트.
총 세 가지 색깔인가?
이거는 세 가지 살짝.
이게 화이트구나.
이거는 눈꽃이.
진짜 눈꽃이네. 총 세 가지로 가져왔나? 자, 색깔은 잡아봐 이렇게. 이거 잘 잡고 있어? 이거 안 나오게? 자,
5개씩 묶여서 배송이 된 거구나.
아 그래? 5개씩이야? 야, 사이즈가 나 이렇게 큰지 몰랐어. 이게 어느 정도의 사이즈냐면은,
100cm?
아, 이게 전체가 100cm야?
100, 106, 106, 100cm.
전체가 100cm고, 요렇게는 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50cm는 되는 것 같아. 그런가? 그지?
그 정도 될 것 같아.
자, 가지를 이렇게 펴서 쓰면 되는 거고요. 이게 웬만하면 이렇게 다 잘 펴집니다.
겨울 느낌 나네.
그러게. 얘는 좀 확실히 그런다.
하얘가지고.
컬러가.
짜자자잔. 자.
모양 잡기도 편하겠네.
아니 그러게, 나 이거 되게 작을 줄 알았어. <laughs> 네가 샘플 사진 보여줬을 때 우리 사진만 보고 사면은 이런 오해를 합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좋은데. 자, 이게 흰색과 그레이의 만남.
아, 네. 조화가 괜찮다. 섞어놓으니까 또.
그지? 원래 이렇게 섞었어야지. 흰색과 저와 그레이의 만남이지.
눈의 꽃이네, 눈의 꽃.
그러게, 이거 어디 우리 저거 거시기 해야 되나? 자, 이렇게 해서 가지나 이런 것들은, 자, 이거는 저기다 해놔야겠다. 이거를,
접던가 잘라서 쓰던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어.
아, 접어도 돼? 접어서 써도 되는 거야?
접어가지고 이렇게 많이 하더라. 꽃병이 작은 사람들은 반 접어서 이렇게 꽃병이 반 접어서.
아, 그럼 버티는구나, 접어놓으면은.
저 꽃병은 너무 작고, 근데 저거는 그냥 무슨 장미꽃 하는 거고.
그러면 얘가 장미꽃이 한 요 정도 사이즈인데, 요 정도 사이즈인데, 야, 되게 크다.
장미꽃이 56cm죠.
아, 근데 이건 어디다 쓰지?
집에다 놓는 거지 뭐.
그런가? 아, 되게 풍성하네. 웰컴 꽃다발로 이렇게. 이거 해볼까? 자, 오, 웰컴. <laughs>
이렇게
겨울이니까.
두 개 섞으니까 예쁘다 진짜. 흰색과 회색이 좋아서
아, 남자라서 이게 우리가 남자밖에 없어서 이렇게 센스가 없어.
괜찮네.
그래서
이거는
겨울나무 색깔입니다. 겨울나무.
퍼플이라고 하죠, 이런 거.
얘도 같이, 얘도 펼쳐봐, 얘도.
보라색. 보라색.
사이즈는 되게 크다. 좋네.
퍼플 틴트의 퍼플.
이걸 보면은 무슨 생각이 들어?
어제 덜 깬 수리에 지금.
방송용으로.
<laughs> 지금 약간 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는 조화 제조 특성상 뭐 이런 접착제가 묻어나올 수가 있고
오케이, 오케이.
약간 산호초 같은 느낌도 약간 있고.
아, 그러네.
예쁘장하네 뭐.
아, 사이즈가 좋다, 너무.
아니 뭐 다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 이 정도 크기면 난 더 비쌀 거라 생각했는데
그러게. 이 정도 크기로 난 요거 한 가지 정도를 생각하고 있었어.
단가가
요만큼. 요만큼.
그렇게 했으면 더 한 3분의 1 가격으로 나왔겠다.
그래, 난 그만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게
가격에 비해 괜찮네. 인색하지 않은 그냥 가격에 비해 크기 때문에.
그지. 그지. 뭐랄까, 야, 저거 빵끈 가져봐, 빵끈. 이게 생각보다 설찬이 풍성하네요. 엄청 풍성하다. 여기, 여기. 됐나? 왠지 저거 떼온 것 같아. 왜 겨우, 뭐지? 한 봄 되기 직전쯤에
오.
저거 달린 저런 거 뭐냐? 저거 있잖아, 저거. 저 뭐지? 그 가지에 봉우리 조금씩 막 달려있는 그런 거 떼온 것 같은, 그런 가지를 꺾어온 것 같은 그런, 그러니까 얼핏 보면은 그런 느낌이 드는 저런 거고, 얘는 그러니까 겨울 가지입니다. 저거지 뭐. 이게 그거지 뭐. 이거 눈 맞은 컨셉이지.
그치.
짜자잔잔잔잔잔.
한글로는 설송이라고 하더라고.
설송. 맞아, 맞아.
설송이야 이거.
아, 그러네. 이쁘다. 이쁘네.
색감 괜찮아. 너무 인위적으로 무식하게 막 흰색 뿌린 것 같진 않고.
이쁘다, 이쁘다. 그러네. 몇 개 써도 되겠다.
눈 맞은 거.
언제, 근데 괜찮네, 여기. 자, 짜자잔.
이게 그레이지?
그레이지. 짜자잔. 몇 개 더 갖다 꽂아볼까? 자, 이제 이번엔 흰색. 아, 참. 참 꾸밀 줄 모른다, 그죠? 에이, 모르겠다. <laughs> 됐어. 여기까지.
하나만 디평 저기.
자, 사랑공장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네 개.
뭐지?
이거 다른 데 거.